퀸 제누비아 호 투 타고 제주도 갈 거예요. 오늘은 목포에서 하루를 자고 박나래가 추천해준 고깃집이랑 백반집 가서 점심이랑 저녁을 먹고 놀다가 내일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 배를 타고 다섯 시간 걸려서 제주도로 갈 거예요. 휴가입니다. 목포에서 뿅. 박나래가 나 혼자 산다에서 나왔을 때 먹었던 백성식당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부터 맛있는 거 먹고 찍어보도록 할게요. 가볼게요.
세워도 되나 이렇게?
어.
여기서 세워도 되나?
저희가 가려던 백성식당은 오늘 마감을 했대요. 안 되면 딴 데 그냥 가다가 들려서 먹도록 할게요. 영업 마감이래요. 백성식당 문을 닫아서 지금 다른 데 찾고 있어요. 이름이 화신연세점인데 들어가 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어, 잘하는데.
연세점을 점포로 만든 거래.
귀여워. 딸기 티라미수.
소금빵이 유명한가 봐.
지금 먹고 싶은 게 하나도 없어. 배고파서. 목포를 오니까 신기한 곳이 많네.
나이스 무게. 그러니까.
이래. 이게 호남 지점, 목포 지점이래. 들어가 볼 순 없나?
지상 일 층
오, 신기해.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인 주거지의 특징들이 남아있는
<laughs>
주거지가 많았네.
창문 위로는 햇빛이 직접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하여 가림막을 설치하였습니다.
모던 타임즈. 와, 신기하다 이거. 아, 그냥 이거 앉아서 보는 거구나. 빨리 해봐. 야.
안 되지 않나?
괜찮아, 해도 돼.
여기 옛날로 들어가.
엄마 쓰면 내가
어, 너 해봐. 어. 신기하다, 여기.
이거 그거다. 이거 알아서 분위기.
나에게 패션은 단순한 의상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거 대탈출에서
녀가 뭐야?
숙녀, 여자. 어, 어, 카메라 좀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누구의?
난쟁이.
아빠 얼굴 한 장만 인쇄해주세요.
코난이야.
인쇄. 어, 이거 마음에 들고, 이거는 대땡땡이.
어. <laughs> 낚시 같네.
이 층.
대 최고의 여류 가수 반열에
음악
바다.
나훈아를 골랐습니다. 우와, 노란 어때? 별로야? <laughs>
신나는 노래만.
아, 그래?
어, 윤수야.
와, 여기 너무 이쁘다.
근데 너 누가 안 나와, 윤수.
가정은 가족 관계로,
희나.
그치?
가족 계획으로.
아, 되게 엄청 이쁘네.
엄마 저기 뭐야?
음.
이쁘네.
사진관. 거기 안 열려.
안 열려.
하나, 둘, 셋.
이야.
야.
여기 생각지도 못한 곳에 와서 지금 많은 구경을 해. 둘 다 이렇게 못생겼죠? <laughs> 있다. 그럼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근데 자기.
여기.
엄마 조금만 들어가 줄래?
먹고 가면 되겠는데?
어, 비빔밥 있다.
지금
돌솥 비빔밥 어디서 먹어본 적 있어? 처음 먹어봐? 근데 왜 어떻게 이걸 주문할 생각을 했어?
네, 먹고 싶어.
맛있어 보였어?
비빔밥.
엄마랑.
<laughs>
돌려야지.
왜 안 돌아가지?
무서워.
아빠 한번 해볼까? 아빠 돌려줘봐.
무서워.
아야! 많이 팔리기는 요런 게 많이 팔리고요.
엄마, 아빠 국물 두 개 맞지?
맛있어?
응.
되게 하얗다 여기. 어묵 직접 만드나 봐. 여기 어묵. 우와, 이건 엄청.
우와, 우리 만댕이 좋아하는 길쭉이입니다.
네. 저 지금 어디 가죠?
그럼
이건 이름 코롬방 제과죠?
아, 그럼 방이구나.
어,
이게 전국 오 대 빵집이래요. <laughs> 윤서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 우리 내일 배에서 먹게 사가자.
하나. 근데 여기서도 먹고 싶어.
어, 여기서도 먹고. 또 리얼 새우, 새우 바게트, 크림치즈 바게트. 맛이 어때요?
평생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
아, 그 정도야?
일곱 시는 그 일곱 시 반으로 변경해.
<laughs> 로 좋은 막김 새우칩.
나
그리고 윤서는 찹쌀떡, 찹쌀떡, 크림빵, 크림빵 안 먹는다 했는데.
다섯 시 반으로 돼. 다섯 시.
그리고 리얼 새우 바게트.
많이 먹지 마, 너. 고기 먹어야지, 육회.
이거는 돌솥 비빔밥 먹고 오뎅 두 개 먹고 찹쌀떡 먹고 고기를 또 먹으러 갑니다. 네, 먹, 이따가 먹으러 가서 찍을게요. 박나래 갔던데 이번엔 진짜로 간다. 기대하세요. 결국 백성식당 가서 목포 백반은 못 먹고 저희는 고기를 먹으러 갑니다. 목포에서 머무는 저희 숙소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따라란.
따다다딴.
음, 짠. 화장실도 음, 깔끔깔끔.
나쁘지 않아.
음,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우와, 신기하다. 좋은 창이야.
게다가 중간에 올려 있어요.
많이 따라 보셨어요? 어.
이게 어디예요?
등대 십육 식당.
네.
야, 콜라는 안 시켜주고 둘이 마시냐? 콜라 안 시켜줬어. 빨리 시켜줘.
차돌박이 생고기도 오늘 처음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모자 있어.
이거는 양념장. 윤서의 도전!
아니, 나 이거 좀 잘라.
자, 차돌박이 생고기는 처음 먹어봐요. 오, 맛있어?
엄청 부드러워.
정말 좋아해요. 육회도 좋아하는데
이거 차돌박이 한번 먹어보도록.
우리 만댕이 과연 어떤 맛일까요?
차돌박이야, 이게? 자,
별로예요?
그냥 고기 같아.
아, 치가 안 돼.
아직 칙이 안 돼. 아직 칙이 안 돼. 아직 소리가 안 나는데?
소고기는 해백이 짱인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잠깐 산책으로 올라갔다가 내일 아침에 일곱 시에 항구로 가야 돼서 일단은 자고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아, 힘들어. 박대희 기자.
네, 여기는 박대희 기자입니다. 오늘 날씨는 지금 영상 팔 도로 굉장히 화창합니다. 바람 한 점 없는 목포 시내에서 여러분 야경을 보시겠습니다. 어, 저 고양이가 지나갑니다. 여기가 목포다. 목포. 저희 내일 여기서 배 타고 제주도 가요. 그래서 저희 멋진 야경이랑 성당 보고 집에 갑니다. 저희 지금 마트 왔어요.
그래.
다이소 갔다가 숙소로 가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어게인.